안녕하십니까. 화평방송 뉴스입니다. 예장통합 용천노회 소속 성은교회는 2019년 12월 22일 주일 오후 4시 경기도 구리시 갈매중앙로 184 소재 위치한 성은교회는 새성전 입당 감사예배 및 은퇴 임직 예식을 성은교회 본당 2층 비전홀에서 드렸다. 성은교회는 교회 창립 54주년을 맞이하여 새성전 입당 감사 예배의 은퇴 임직 예식으로 축복하여 주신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렸다. 1부 입당 감사 예배는 당회장 홍세광 목사의 인도로 시작하여 호산나교회 김명수 장로 기도 후 연합찬양대의 찬양이 있은 후 학개 2장 18절로 23절 말씀에 근거하여 오늘부터는 복을 주리라는 제목으로 부노회장 성석교회 송준영 목사는 구원은 믿는 사람에게만 주시는 복이다.
일에 백성들에게 오늘부터는 내가 복을 주리라고 말하여 건축을 위하여 수고하신 모든 분들에게 동일하게 이루어지는 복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복의 주인공이 되기 위해서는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성령 충만해야 한다.
오늘 입당 예식과 은퇴 임직 예식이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좀 짧게
복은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 진짜 복이요 영원한 복이라고 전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통해서 공법으로 지어진 건축 구조로 지하 바닥부터 내출입을 세워 건물의 기틀을 세우고 긴 기둥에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2부 은퇴예식은 개식사 후 당회서기 송경원 장로가 은퇴자 소개를 하고 당회장 홍세광 목사가 선포 및 기도를 하고 축사, 은퇴패 수여, 교회가 은퇴자에게, 교회가 은퇴권사에게, 은퇴집사가 교회에게 각각 기념품을 증정하고 김순길 집사의 답사가 있었다.
안수집사 은퇴 안전사 승실과 이용식
3부 순서에는 명예안수집사, 명예권사 소개, 선포, 기도, 추대패 수여, 4부 임직예식, 집례, 당회장 홍세광 목사의 개식사, 당회장 홍세광 목사 임직자 소개 및 서약과 안수기도, 악수례, 선포 순으로 진행되었다.
김종환 집사님, 다음은 정인숙 권사님, 92년도에 등록하셔서 등록하셔서 교회를 섬기고 선한 일을 위하여 성별되어서 이직책을
축하는 목사 합창단의 어메이징 그레이스 찬양에 이어 용천 엘더 찬양단의 축하가 이어졌다. 이어서 임직패 수여, 권면과 축사의 시간을 갖고 교회가 임직자에게, 임직자가 교회에게, 임직자가 담임 목사에게 각각 기념품을 증정하고 임직자 대표 류홍덕 집사의 답사 후 송경원 장로의 인사 및 광고, 그리고 찬송가 320장을 다같이 부르고 전 노회장 연동제일교회 김정호 목사의 축도로 모든 행사를 성묘했다.
안수집사 이렇게 하셨는데 이번에 우리 성은교회 성도들이 성령 건축의 영광스러운 일에 그래서 가운데서 축복하기 위해서 오신 모든 분들, 은퇴하신 임직하신 분들, 끝까지 성은교회를 지키고 기도하는 성은교회 성도들, 지금까지 수고했고.
지금까지 화평방송 김경옥 기자였습니다.
앞으로 충성해야 될 홍세광 목사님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